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전동 킥보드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전동 킥보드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열한 개, 총점 삼십구 점입니다. 다른 제품들 후기 많이 읽어보다가 조립 걱정 없다 해서 거의 두 배 값을 주고 샀는데 역시 다릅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열일곱 개, 총점 사십이 점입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예순여섯 개, 총점 오십 점입니다. 여태 써본 헬멧 중 최상 가벼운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오백십팔 개, 총점 오십일 점입니다. 가까운 십, 십오 분 걷는 게 싫어서 예전에 카카오바이크 처음 나왔을 때부터 시원하고 빠르게 힘 안 들이고 타고 다니는 전동 자전거가 너무 신기하고 편해가지고 자전거 이용료만 한 달에 구만 원씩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천삼백칠십일 개, 총점 백 점입니다. 그래도 햇빛 엄청날 땐 짧은 챙이 도움이 안 돼서 헬멧 안에 모자 또 쓰고 썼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사용 중입니다. 열여덟 개의 상품 중 탑 파이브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삼만 칠천사백구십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구십구만 원입니다. 전동 킥보드의 평균 가격은 사십삼만 육천오백이십칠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천삼백칠십일 개입니다. 전동 킥보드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